샬롬, 도흥교회 장진철 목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교회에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은 어, 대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교회에 가시면 다 마음에 드는 사람만 있습니까? 예. 이상하게 예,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마 우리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열등감, 열등감이 아닌가 생각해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나보다 공부를 잘한다든지, 그 사람이 나보다 키가 큰다든지, 그 사람이 나보다 신앙이 월등히 좋다든지, 목사님 경우에는 어, 저보다 더 큰 교회에서 목회를 잘하고 설교를 잘한다든지 그러면 왠지 별로 어, 안 좋아요. 어, 그리고 왠지 좀 어, 밉기도 하고 그래요. 반면에 에, 교회에 나와 맞지 않은 사람 가운데에 어떤 사람은 나를 굉장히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목사인 저도 때로 있을 수 있겠죠. 미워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가만히 생각해 본 게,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 열등감 때문에 그렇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에, 그리고 우리 어떻게 교회에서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예. 마태복음 어, 십팔 장 이상이 된다, 그죠? 이십일 절에 쭉 보게 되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그렇게 질문하죠. 예수님, 예수님, 어, 내가 얼마나 용서해 주면 될까요? 라고 물었잖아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일곱 번씩, 일곱 번씩 용서해라고 했잖아요. 예.
중요한 것은 어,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나하고 맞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어, 그래 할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미워하는 사람을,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한다고 해서 나도 계속 미워하면 나도 불편해요. 여러분 교회, 교회 생활하다 보면, 신앙생활하다 보면 서로 싸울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싸울 때에 참 어색해요. 그 다음 주 예배 드려야 되는데 너무 어색하잖아요. 근데 그 상대편에서도 미안한 말도 안 하고 나도 미안한 말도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불편해요. 그 불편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힘들지만 내가 먼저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 줘 라고 얘기하면 그때는 힘들죠. 근데 내 마음 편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맞지 않은 사람들이 될 때는 어떻게 되나, 그런 미운 사람이 있을 때 되나 내가 먼저 어, 용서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용서하는 거. 예. 그리고 이해하는 거죠. 이해. 세상에는 어, 이해해서 안 될 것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해하는 거예요. 왜 저분이 저렇게 하셨을까? 왜 저렇게 하셨을까? 왜 나한테 저렇게 할까? 그러면 우리가 어, 이해하면 에, 그 사람이 좀 미워져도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겠지 뭐. 어, 열등감 때문에 그렇겠지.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조금 이해하고 또 그렇게 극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저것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어, 내가 말씀대로 살고 기도해, 기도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사용했는데도 안 된다. 어떤 분이 저에게 그렇게 상담을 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전도사님인데, 목사님, 목사님, 저희 교회에 권사님이 계세요. 권사님이 계신데 권사님이 너무 꼴보기 싫어요. 그리고 그 권사님이 너무 저를 힘들게 해요. 목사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렇게 대답했어요. 전사님, 교회에 나오면 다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부족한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그 권사님을 좀 이렇게 죄송한 말씀이지만 좀 정신적으로 문제도 생각하세요. 예. 아니 좀 그, 그분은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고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세요. 예. 그러면 내가 좀 이해하지 않을까요? 아, 뭐 그러면 그분을 조금 더, 어, 아, 저분은 몸이 아프니까 아니면 좀 정신적 이상이 있으니까 그렇겠지. 내가 이해해야지. 내가 용서해야지. 그러면 어, 조금 더 마음의 위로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제가 대답을 했어요.
며칠 지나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네, 좀 괜찮아졌어요. 네. 아, 그렇게 하니까 솔직히 말하면 아, 전사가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되지만 그러나 마음의 위로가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네, 하나님, 나 같은 죄인도 어, 용서해 주셨는데 그 나를 싫어하는 영혼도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사랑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도와주셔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처음엔 불편하지만 자꾸만 다가갔을 때에 편하게 대할 수 있었어요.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해하고 용서하고 우리가 그러면 잘 극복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